어, 하루에 천 원이요. <laughs> 그리고 그리고 뭐 천 원인데 근데 방은 형편없지 그냥 그 옷장도 없고 그냥 벽에 이렇게 옷 하나 있고 화장실은 한 층에 하나 있고 <laughs> 그런 그런 정도였는데, 근데 그때는 뭐 인프라는 뭐 부족했지만 근데 그때부터 제가 뭘 느끼느냐면은 앞으로 한국이 분명히 세계 문화의 새로운 리더 역할을 할 것이다. 근데 그것은 그 느꼈던 것이 뭐냐면은 그때 그 보는 경제적 현실이나 사회적 현실이 아니고 한국 사람들의 그 스피릿, 그 정신, 에너지, 그리고 우리 한국 역사 문화의 그 아주 깊은 뿌리들이 저를 감동시켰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앞으로는 문화 관광 대국이 돼야 된다, 한국이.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그리고 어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? 네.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어, 지금 벌써 십삼 년 넘었지만은 어, 관광공사 사장 했잖아요. 우리 관광공사 우리 그 그때 같이 그 일하시는 분들도 여러분들이 나오셨지만 감사합니다. 뭐 본부장도 나오시고. 어, 근데 그때도 제가 그때는 우리는 사실은 어, 이천팔 년에 어, 육, 육백만 명 좀 넘는 관광객 왔는데 이천, 어, 이천십삼 년에 제가 이제 그만둘 때 어, 천이백이십만 명이었어요. 그래서 그때는 한 사 년 안에 우리가 거의 배로 그 외래 관광 늘렸어요. 어, 그리고 그때는 상당히 그 어떤 그 붐이 일으켰던 그런 기분이었어요. 근데 그때도 저는 우리 직원들한테도 얘기했고 또 강의할 때도 얘기했어요. 앞으로는 우리는 그 조그만 이렇게 그 성장하지 말고 일억 명 관광을 관광 시대를 열자. 세계 관광 일억 명을 유치하자. 저는 사실 일억 명 관광 일 년에 그 유치하는 나라 지금 프랑스 하나밖에 없어요. 그럼 세계 일 등이죠. 그럼 우린 일억 명 하면 세계 일 등 되는 거예요. 근데 한국 사람은 일 등 좋아하지 이 등, 삼 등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그렇죠? 우리는 어, 여러분들 이천이 년 월드컵 생각나죠? 그죠? 그때는 우리는 갑자기 한 번도 어, 결승 저기 그 본선에서 한 게임도 이기지 못한 한국이 갑자기 강대국을 사례로 다 이겼잖아요. 그때는 대한민국 이런 그 노래 부르면서 어, 세계인들은 감동시켰어요. 그죠?